코스모스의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청년 라시드, 진 바리사다를 뽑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직 낭천이 없음에도 이 녀석을 먼저 뽑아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실 낭천과 유성검, 청년 라시드와 진 바리사다를 놓고 하루종일 고민했는데 그 이유는 아무리 신캐라고 해도 낭천과 청년 라시드 딱 이 둘 캐릭터만 놓고 성능을 비교해보면 누구나 대부분 딜, util성 모두 낭천 쪽이 조금 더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아니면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 하지만 이 게임은 MMORPG 게임이 아닌 SRPG, 턴제 5인 파티 게임인 것을 감안한다면 낭천이 아무리 청년 라시드보다 뛰어나다고 한들 저는 청년 라시드를 100번이고 더 먼저 뽑아줄 것 같습니다. 낭천의 능력이 좋은 것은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를 대체할 여타 다른 딜러 캐릭터를 찾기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청년 라시드, 커맨드 나이트만의 함성 액티브 스킬과 패시브 스킬 능력은 그 어느 누구에게서도 찾아볼 수 없으며 대체될 수 없습니다. 게다가 적으면 4인, 많으면 6인 출전이라는 한정적인 엔트리는 더욱더 낭천의 출전 가능성을 애매하게 만들어버립니다. 반면 자신을 포함한 아군에게 이로운 버프를 주고 낭천 못지않은 딜까지 뽑아낼 수 있다면 저는 청년 라시드를 서포 겸 딜러로서 전장에 훨씬 더 많이 기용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직 사용해보지도 않고 말씀드리는 개인적인 의견이라 신빙성은 많이 떨어지니 참고만 부탁드리며 그럼 청년 라시드를 뽑으러 출발해보겠습니다. 출발! 현재 저의 뽑기 스코어 이력인데 과연 이번에도 잘 나와줄 건지 의문이네요. 이번에는 차분하게 가보자. 딸깍! 그래, 10뽑은 욕심이지. 20뽑 가보자. 딸깍. 아, 20뽑도 패스. 아, 이거 안되겠네. 뽑기의 함성 외쳐야 되나? 30뽑 가자. 딸깍! 뽑기의 함성 딸깍! 오! 무지개! 그렇지. 딸깍 무지개. 청년 라시드 가져가겠습니다. 짜바리 라시드 안 써요.
난 보다 원대한 계획을 갖고 있다.
어? 이거 누구야? 아이씨, 제라딘 뭐야? 아, 육성인데. 아이씨. 아이씨, 하필 육성이 뭔데? 아, 한 번 더 되겠냐, 딸까? 어? 뽑기의 함성. 딸깍! 한 번만 더 주라, 제발. 오! 무지개 됐다! 제발 이번에는 청년 라시드. 청년 라시드! 아, 이건 또 뭔데?
펜드래곤 성을 지키지 못한 기사.
아, 그래도 듀나미스 4성이라서 다행이다.
저는 앞으로 어떻게 고개를 들고 살아가야 할까요?
아, 4성부터 쓸만하니까 듀나미스는 그래도 인정. 아, 근데 이거 픽돌이 이렇게 나와도 되는 거야? 아씨. 아, 이거 또 나오겠나. 아씨. 가보자, 그래도. 딸깍. 어? 아니, 뭐야, 딸깍? 아, 3연속 무지개는 아니잖아. 와, 이번엔 라시드겠지? 아우, 힘들었다.
죽는다고요?
아, 얘는 또 누구야?
그럴 리가요.
아, 죽겠다, 죽겠어.
제가 있는 한 그럴 일은 없습니다.
3연속 픽돌은 아니잖아. 아이씨, 모르가이나 쉘렌 뜨지도 않는데. 아, 어쨌든 잘 쓰겠습니다. 아, 이제 뽑기에 함성 외칠 힘도 없다. 그래, 패스. 픽돌 많이 나왔으니까 천장 치겠네. 아이씨. 그래도 혹시 모르니 끝까지 노력해보자. 딸깍. 에라이, 청년 라시드 천장이다. 에이.
한 번만 더 주라 제발. 픽돌 말고 딸깍. 아, 무지개 없네요. 천장이네. 천장 가자. 딸깍. 잠깐, 지금 천장인가? 잠깐만, 지금 천장인가? 천장 아닌 것 같은데 아직? 천장 아닌 것 같은데? 라시드? 이번엔 나오겠지?
죽는다고요?
아이씨, 날 죽여라 죽여.
그럴 리가요.
아니 오늘 무슨 날인가?
제가 있는 한 그럴 일은 없습니다.
아니 뭐 이로운 천장 효과 같은 건가? 아니 픽돌이 이렇게 많이 나와. 청년 라시드는 언제 주냐고. 딸깍. 아, 이번이 천장인 것 같다. 라시드 가져가겠습니다. 결국. 천장이네 천장. 아니 그러면 4픽돌 천장이야? 120뽑에 5마리? 아휴.
우리가 이길 거란 자만심이 모든 걸 그르쳤죠. 하지만 이제 더 이상 똑같은 실수는 하지 않을 거예요.
라시드 펜드래건 청년 가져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